백호, 뭐해 백호? 백호 백호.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 짠. 박입니다. 박. 옆에 그 한옥집에 열린 박인데 저희 먹으라고 주셨어요. 무랑 뭔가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이렇게 이렇게 긴 박 처음 보시죠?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했더니 박도 먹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껍질을 벗겨서 뭐 이렇게 볶아도 먹고 무쳐도 먹고 뭐 그런다고 하네요. 한번 박 저녁에 반찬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 해보는 겁니다. 너무 길어서 너무 길어서 얘를 몇 번에 나눠서 해 먹어야 될 것 같아. 와, 이렇게 생겼네요. 오씨. 약간 뭐 약초, 약초 뭔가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많이 했다가 맛이 없으면 안 되니까 연습으로 하나만 해보고, 일단 껍질을, 껍질을 벗기고요. 그리고 녹색 부분은 안 먹고 하얀색 부분이 나올 때까지 껍질을 벗기고요. 뭐 여름엔, 여름엔 무가 쓰다고 이거를 박을 무 대신도 이렇게 먹는다고 하네요. 뭐 소고기도 넣어서 해먹고 그냥 생으로도 먹기도 한다고 그러고. 아, 근데 이게 좀 미끌미끌하구나. 먹어볼게요. 음, 달달하네요.
반쪽으로 자르고 이 속에 씨 같은 게 있는데 얘는 긁어낸다고.
이거 보면 뭔가 달지 않은 메론 먹는 느낌? 뭐 그런 느낌이네요.
이렇게 얇게 잘라서.
다 됐습니다. 대충 만들었는데 식감이 미끌미끌하니 뭔가 호박 식감 비슷한데 호박보다는 좀 더 이렇게 약간 더 식감이 느껴지는, 그리고 좀 식감은 뭔가 이렇게 안에 그 수분이 꽉 차 있는 것 같은 걸 이렇게 알로에, 아, 알로에 약간 이렇게 탱글탱글한 알로에를 씹는 식감? 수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여름철에 뭐 지금 이맘때가 박이 먹기 좋은 때라고 하는데, 음, 더 익으면 쓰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주변에 박이 혹시 열려 있으면 한번 따서 이렇게 껍질 벗겨가지고 한번 볶아 먹어보시고 먹을만해요.
먹어 우리.
박스 싣고 있어?
하고 와야 해.
아.
왔어.
왔어?
많이도 싣고 왔네.
많이도 싣고 왔어?
성당에서 그렇게 많이 밀렸던가 봐. 고추는 찍은 거라 내가 백같이서 따왔어.
청양고추야?
아니, 백같이서 따왔어.
음, 백가, 백가태 거야?
옷가게에서도 실어가라는데 못 싣고 왔대.
박을 볶았습니다. 박.
<laughs> 참 이름도 모르고 성 이, 응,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는 박을 다 먹네.
처음 먹어보지. 박 볶은 거임. 우리 처음 볶았어잉.
응.
이제 뭐 먹어본 적 없어 우리 이런 거잉.
음, 이런 박은 먹었지 우리가. 이런 박정맨 거는 박은 먹었어.
아, 그거나 이거나 똑같아.
음, 그런 박은 많이 먹었어.
크기만, 크기만 틀리지.
먹을래?
응. 양파도 넣었어.
그치, 양파도 넣고.
응. 간이랑 맞아?
괜찮네?
괜찮아?
응, 응, 응.
그지? 뭐, 뭐, 뭐 별 맛이 안 나.
된장지져 먹으면 먹거냐?
응. 적은 게 매콤하네, 고추가.
응?
적은 게 매콤해.
그래?
적은데도.
날맹이가 여러 걸레 따왔더니.
응. 살짝 매콤해.
엄마, 가만있어. 아유.
왜?
아니, 냉장고에 뭐.
뭐 있어? 아, 생채?
응, 너 생채 잘 먹겠네.
먹은 거 있으니까 이거 먹지.
응, 같이 먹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는 나중에 먹지.
생채 또 있어. 그는 먹고.
그게 아니라 이거 얘는 양파 볶은 거잖아.
음, 이거도 이거도 비슷한 게.
응, 그냥 이거 그거 먹어.
그래.
헷갈린 게.
어? 기아가 언제 두 점 뺐냐? 석점 뺐냐?
안치홍이 다른 데로 갔네. 아까 최형우가 홈런 쳤어.
<gasps> 석점짜리 올라갔을 때?
응. 응.
아이고, 근데 엄마 나간 새.
응. 어. 안, 안, 안치홍이 다른 데로 갔구만?
야, 이겼다 이제. 응. 거시기로. 저 롯데, 롯데로, 롯데로
여기 상대편으로 갔구만? 응, 공개.
갔어. 괜찮네 이거. 근데 따다 먹으라고 했네 나보고.
응. 부드러, 부드러, 부드러.
근게
말, 미끌미끌해.
나보고 따다 먹으라고.
응.
아저씨니까 뭐시고 갖다 먹으래?
<laughs> 형 왔네. 밥 먹어.
어?
여섯 시 내 고향.
어 참.
아, 오늘 토요일인가? 아니지. 어, 맞아. 틀엄마 구 번.
야구 봐야 한대 나는.
형 뭐라 그러네.
에이, 야구 봐야 하는데.
밥 먹.
이겼다, 이겼어.
끝났네. 끝났네, 뭐.
음, 야, 여기 여섯 시 내 고향. 이게 진짜로
밤이잖아. 아이고.
귀신같이 알아. 아이고, 귀여워. 야구본이라고? 그것도 생각도 안 했네 나는.
이게.
근데 저렇게 귀신같이 알아.
응.
오래 그냥 가발 썼던가 비.
다섯 시 반부터 한다 그랬는데, 씨.
어?
다섯 시 반부터 한다 그랬다고 여섯 내 고향 어저께처럼.
어, 참 그랬다니. 엄마 야구본이라고 그냥.
야구 이겼어. 최용우가 홈런 쳐갖고 이겼어.
손만 씻고 올게.
응, 육 대 삼으로 이겼다.
밥 거기 남은 거 형 있는데 그것도 좀 갖다 오라.
어?
밥 남으면 갖고 오라고 엄순아.
밥, 밥 남은 거 가져오라고. 덮어놓은 거 내가.
그 밥 있는 거 덮어놓은 거 갖고 오라고 올 때. 먹어버려. 그 생각은 어떤 거냐.
에이그.
야구본이라고.
나도 까먹었다가 여기 와서 생각났어.
음, 노사 이름 까먹지.
이거 박 볶은 거야, 박.
그거 네가 따온 거
아, 아까 그거.
응.
맞나다.
박 볶았어.
먹어봐. 먹어봐. 맞나?
그냥 부드러워.
양파 볶은 거보단 더 부드럽구만. 태기가 알아보고 다
어, 내가, 내가 말했잖아.
어, 인터, 인터넷
인터넷으로 해보면 안다고.
응, 응,
무 요리하듯이 하면 똑같대, 무. 생으로 먹어도 된대, 생으로.
응.
그냥?
어, 이제 그 껍질, 껍질 파란색 부분 다 벗겨내면 하얀색이 나오거든?
옳지.
어.
그 다음에 안에 그 뭐 이렇게 막 푸석푸석한 거 긁어내고 씨? 그렇게 하고 그냥 먹어도 된대.
아, 뭐 정글의 법칙에서 그 나왔었어. 이거.
몰라, 얼마나.
음. 근데 그냥 먹는 것보단 이렇게 먹는 게 맛있지. 맥맛이야.
조미를 해야지.
음, 맥맛이야, 맥맛.
음, 맛있다.
양파보다 부드럽던 게.
음.
음,
수제로 떠먹어.
꼭, 꼭 메론 있지, 메론?
응.
딱딱한 메론. 메론 안 단 거, 설탕 단맛 안 나는 거 그 맛이야.
맛있다.
응. 맛있게 해먹었다고 아저씨 보고 이야기해.
근데 거기는 어떻게 할까 요리를? 아까 옷들 벗고 먹어야겠다.
응.
이것도 빨아야 하는데 지금.
빵.
한근영 밥상도 나왔었어. 이봐. 이 사람 저기 사진에 액자 있지?
누구? 음.
저번에 선생 얼굴 있거든?
애기 엄마는 무엇을 해먹을 줄 알가니.
숙인의 건음, 건어물.
음.
무대에 방정경 갔는데 자기 얼굴 나왔대.
사진은 가까이.
화영검 봐봐. 이천십육 년 십이월 오일 날. 와, 한복 진짜 태극 모양. 이 사람 봐봐. 찍혔어요. 행복해요.
근데
그, 그거 자랑으로 왔다니까.
어.
그 사진도 갖고 왔어. 봐봐. 남자하고 같이 갔을 거면 다른 남자가 모자이크 처리했어요.
맞아, 시청자가 시청자 주관이거든, 강택이. 그래서 이거 특별 생방송이야.
음.
뭐 여기 시청자 주관 특집. 이용들 말 잘했네.
아, 근데 서울 가요무대에서 우리 성당 다니는 사람이 그거 앉았더란 게. 그래서 성당에서 만나갖고 이랬더니 그거 가갖고 갔을 때 친척집이 가갖고.
음. 그리고 강택이 가요무대는 녹화라 며칠 전에 녹화했다가 한참 뒤에 방송되거든.
음.
전국노래자랑도 마찬가지고. 아기찜이다, 아기찜. 아기. 예, 정신 나갔다 지금. <laughs> 여유미. 이거 이거 정용철랑
살찐 것 같네.
코로나십구 날려버리고 싶어요. 이거 하면서. 어, 뭐야? 이거 뭐야? 민호 아니야?
음, 뭐요?
무대 의상 입고 왔어. 민호 같아, 민호. 음, 설화상. 어머.
징그럽게도 크네.
정용열은 이천십오 년도에 나왔었대. <laughs> 나왔다, 나왔다. 전남 해남군편에서 이 사람이야. 비안질러 오는 날이었어. 예예예. 스물두 살 그때 당시. 휴가 보내준다고 입상하고 오면. <laughs>
무빼들 입었구만.
결국 장려상 받아 휴가 간 거야. 장려상 받았어 그때 당시에. 갖고 휴가 일주일 줬대 휴가. 거기도 나왔네. 엄마 아, 아침에 노래 부르는 거 있잖아. 가, 아침마당에서. 봐봐, 찌르는 거. 칠월 이십구일 날. 막걸리 한 잔 불렀다. 잘 부르는데?
가수 데뷔 중이라잖아.
이, 이분인가 봐. 이, 이, 나와준 엄마인가 봐. 아까 그 민호야. 이거 갖고 갔어. 저 갖고 온 것도 민호야. 내 말이 맞지? 민호지? 육십 살. 저거 임금님한테 원래 진상하던 거거든.
만나지?
예.
못을 똑똑똑똑 써는 소리가 났다서 못을 쓰는 거 있어 그때.
북엇국에도 넣어 먹대, 북엇국.
거기다 넣어도 된다고?
응, 북엇국에도 넣어 먹대.
음.
소고기국에도 넣어 먹고. 무 대신에 여름에는 무가 맵대. 그래서 무 대신에 먹는데.
근데 요염이랑 그 이상 아니 그 뭐지 뺑 뺑꼬랑도 일회용 썼어.
음.
얘만 저 그거 마스크 쓰고 엄마 아까 성당 가서 그거 쓴 것처럼.
귀가 엄마하고 귀가 똑같네. 귀가 왜 이렇게 생겼어?
근데 왼쪽 귀가 여기가 째게졌었나 봐.
기운성 있어.
아, 잉커면서 <laughs> 귀엽지.
기운, 기운성 있어.
어, 맵다. 그동안 굳이 외롭다고 말하는 섬이 없었다. <laughs> 실수로 스타일로 나왔어 지금. 음, 맛있다. 맛있다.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저 겁나게 매달고 가네.
어허.
갑자기 이, 이, 이게 유행인가 봐.
여섯 개, 일곱 개. 아이고, 저렇게 많이 매달고도 괜찮다잉.
음.
거기서 우리 여수 갔을 때 혼자 타고 가는 사람도 있더만 뭐.
그럼 계속 돌아야 돼. 한 명 타더라도 빙글로라도.
우리 대, 저 대징산 갔을 때만 사람 많이 타지. 저거 봐, 겁나네. 이, 살짝 끝들여서 봐봐.
와.
태길이 그만 먹어?
배불러.
아이고, 먹어버려.
아, 그만 먹어.
이놈의 이거 먹어버려.
그만 먹어.
일단 먹어.
억지로 먹으면 안 돼.
음.
예.
잘 먹었습니다.
이게 뭔 뚜껑? 이것도 그러나?
생채 끓여.
아, 생채. 여러분도 박, 박 있으시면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생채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런 박이 어디가 있어? 우리는 <laughs> 옆집이가 있은 게
외국, 외국, 외국에서 나온 밥.
음.
외국 밥.
되게, 되게 말랑말랑 부드럽습니다.
꼬들거리지 않는데 엄마 이 나이 먹더라까지 처음으로 봤구만.
네. 안녕.